한미 간 관세 협상 막판 조율을 벌이는 한국 협상단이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간 지 사흘 만에 다시 미국에 옵니다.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협상에 연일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연방 항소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포틀랜드 주 방위군 배치 계획을 허용했습니다. 10만 달러의 H-1B 취업비자 수수료 인상은 해외에 거주하는 신규 신청자에게만 적용된다고 연방정부가 밝혔습니다. 조지아주 애틀란타 국제공항에서 총기 난사 위협을 공개적으로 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발뮤다 더 토스터 프로.
늘 가족이 먼저였던 당신. 늘 우리가 먼저였던 당신. 그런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서울 메디칼 그룹이 준비했습니다. 더 많은 의사, 더 다양해진 서비스, 더 커진 네트워크로 당신의 건강을 먼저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처럼 SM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1일 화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한미 관세 협상을 막판 조율 중인 한국 협상단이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간 지 사흘 만에 다시 미국에 옵니다. 다음 주 한미 정상회담 때 합의문 형태로 관세 협상 결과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소식 김상민 기자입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오늘 오전 미국 워싱턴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관세 협상 후속 협의를 위해 미국에서 돌아온 지 각각 사흘 만, 이틀 만에 다시 방미길에 나서는 겁니다. 앞서 두 사람을 포함한 대미 관세 협상팀은 어제 오후 이재명 대통령에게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 등과의 세부 협상 결과 등을 대면 보고했습니다. 김 장관은 그제 귀국길에 대미 투자액 3,500억 달러를 전액 현금 선불로 투자하는 건 어렵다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미국 측이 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전액 현금 투자를 아직도 요구합니까?
거기까지는 아닙니다, 지금. 거기까지 갔으면 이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을 텐데 상당 부분 미국 측에서 우리 측의 의견들을 받아들인 측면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급하게 미국을 다시 찾는 건 다음 주 에이펙을 계기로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막판 조율을 위한 걸로 풀이됩니다.
관세 협상 초반부터 농산물 개방 불가라는 기조를 유지해왔던 우리 정부가 최근 미국 측이 미국산 대두의 수입량을 늘려달라고 요구하자 이를 검토하고 있는 걸로도 파악됐습니다. 여권 핵심 관계자는 미중 갈등 상황 속에서 미국산 대두의 수입량을 늘려달라는 미국 측의 요구가 있었다며 우리 정부 입장에선 농산물 개방이 완전히 제외되는 게 좋긴 하지만 통상이란 변수 속에서 여러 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29일로 예상되는 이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에서 포괄적 관세 합의문을 먼저 발표하고 남은 쟁점은 세부 협상에서 정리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SBS 김상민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협상에 연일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과 협상을 잘할 거라면서 관세 덕분에 한국이나 일본과의 협상에서도 미국에 유리한 결과를 냈다고 강조했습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백악관에서 열린 오찬 행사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서 중국 시진핑 주석을 만나 많은 것을 논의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What a friendly group this is. No Democrats are here. Not be extorted on this crazy plot of theirs.
중국의 희토류 통제에 맞서 미국은 157% 대중 고율 관세를 예고한 상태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과 좋은 협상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I expect to be able to make a good deal with him, and he'll make a good. I want him to make a good deal for China, but it's got to be fair. College, 312 votes.
특히 한국, 일본, 유럽과도 협상을 잘했다면서 관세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ey said it's very hard for call the road call. They call it different names, but you probably noticed. Without the tariffs, you could have never made the deal. I'll tell you what, tariffs equal national security. Remember that. Tariffs equal national security.
고율 관세는 중국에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압박으로 해석됐습니다. 연방정부 업무정지, 즉 셧다운이 3주째 이어지고 있는 데 대해선 민주당의 책임을 돌리며 중간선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We have to win the midterms. Otherwise, all of the things that we've done, so many of them are going to be taken away by the radical left lunatics.
국내 진영 갈등이 극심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에겐 미중 무역 갈등 문제도 곧 풀어야 할 숙제로 다가왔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올 연말에 만료될 예정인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안을 놓고 공화당 지도부와 백악관이 비공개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폴리티코에 따르면 일부 공화당 강경파도 제한적인 개편을 전제로 오바마케어 보조금의 연장 가능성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연장안을 연방지출 법안과 함께 처리하거나 다른 보수 정책과 결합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어 의회 통과에는 여전히 난항이 예상됩니다.
연방 항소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포틀랜드 주 방위군 배치 계획을 허용했습니다. 제9 연방 순회 항소법원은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대한 주 방위군 배치를 일시적으로 중단했던 하급심의 결정을 뒤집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 요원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주 방위군의 투입은 적절한 대응이라고 판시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행정부는 포틀랜드 도심 아이스 시설 주변에서의 격렬한 시위 사태를 이유로 주 방위군 병력 투입을 추진해왔습니다. 오레곤주와 포틀랜드시는 이번 결정에 불복하며 항소법원 전원합의체 재심리를 청구했습니다. 매사추세츠에서 열린 No Kings 집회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커스튬을 입은 남성이 폭행을 당했습니다. 피해자인 조나단 실베라는 한 남성이 갑자기 달려와 옆구리를 찼다고 말했습니다. 가해자인 마이클 컬은 무기를 사용한 폭행 혐의로 기소됐지만 그는 자신이 먼저 깃대 맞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가해자인 컬은 다른 지역에서도 마약, 폭행, 무단 침입 등 여러 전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베라는 다친 곳은 없었지만 복장은 파손됐다고 전했습니다.
I've been doing this a long time. I've never gotten any physical altercation with this.
가해자인 컬은 보석으로 풀려났으며 오는 12월 법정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10만 달러에 달하는 H-1B 취업비자 수수료 인상은 해외에 거주하는 신규 신청자에게만 적용된다고 연방정부가 밝혔습니다. 연방이민국은 최근 발표한 전문직 비자 H-1B 수수료 인상 조치가 지난달 21일 이후 접수된 신청자 가운데 미국 밖에서 새로 신청하는 경우에만 해당된다고 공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고용주들은 이미 미국에 체류 중인 유학생이나 직원에 대해서는 10만 달러의 추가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달 H-1B 비자 수수료 100배 인상 논란에 대한 보완 지침으로 풀이되는데 미국 상공회의소는 이 정책이 이민법을 위반한 불법 행정명령이라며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미국 정부가 시민권 취득을 위한 귀화 시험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은 영주권자가 응시하는 시민권 시험에서 질문 숫자와 난이도를 모두 높이고 합격 기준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자는 이제 20문항 가운데 12문항 이상을 맞춰야 합격하며 미국 역사와 정치, 정부 구조 등 고난도 문항도 추가됐습니다. 또 세금 미신고나 허위 진술 등 도덕성 위반이 적발될 경우 시민권이 취소될 수 있도록 검증 절차도 강화됐습니다. 이번 개편 시험은 2025년 10월 20일 이후 시민권 신청서를 접수한 사람부터 적용되며 그 이전에 신청한 경우에는 기존의 시험 방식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I love Los Angeles, the second home of many Koreans.
저는 많은 한국인들의 제2의 고향 LA를 사랑합니다.
I respect the unquenchable passion of Koreans and their warm hearts for each other.
저는 한국인의 꺼지지 않는 열정과 서로를 향한 따뜻한 정을 존중합니다.
And I am proud of the time I spent with the Korean community.
그리고 한인 사회와 함께한 시간이 자랑스럽습니다.
I sincerely hope that we will continue to develop together for a long time to come.
앞으로도 오래도록 함께 발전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I'm Richard Hoffman. Let me help you.
리차드 호프만 법률그룹.
에이미입니다. 골프하면 피부를 포기한다 하시잖아요. 자외선 때문에. 저는 셀리온 GF7 플러스를 사용하는데요. 피부 재생 효과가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언제나 깨끗하고 탱탱한 얼굴.
7가지 피부세포 성장인자에 세포 노화 억제 특효 성분 NMN과 PDRN까지 플러스. 사람을 아름답게 피부과학 셀리온 GF7 플러스.
네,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조지아주 아틀랜타 공항에서 총기 난사 위협을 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소셜미디어에 협박 글까지 올린 그는 차량에 반자동 소총을 싣고 공항까지 왔지만 가족의 신고와 경찰의 신속한 대응으로 참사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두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늘색 옷을 입은 한 남성이 공항 체크인 카운터 앞을 서성입니다. 곧이어 무장한 경찰관들이 접근해 그를 바닥에 제압합니다. 체포된 남성은 49살 빌리 조 케일, 그의 트럭 안에서는 탄환 27발이 장전된 반자동 소총 한 자루가 발견됐습니다. 케일은 전날 밤 소셜미디어에 공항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을 해치겠다는 글을 남긴 뒤 애틀랜타 하츠필드 잭슨 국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를 확인한 그의 가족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두 지역 경찰이 공조해 공항 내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신고를 받고 불과 15분 만에 그를 붙잡았을 때 보안 검색대 주변에는 이미 수백 명의 승객이 몰려 있었습니다.
27 or more lives could have been lost today.
Believe that Mr. Cagle was headed back to his truck to retrieve it, and I do believe he was likely to use that weapon inside the crowded terminal that he had just seen.
케일의 형은 동생이 제정신이 아니었다며 최근 심각한 정신적 위기를 겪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가족의 빠른 판단이 수십 명의 생명을 구했다며 비극이 한 끗 차이로 막혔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일은 테러 위협과 불법 무기 소지 등 중범죄 혐의로 기소됐으며 경찰이 추가 위협이 있는지 등을 파악 중입니다. LA에서 SBS 이두현입니다.
LA 한인타운 남동쪽 컴튼 지역에서 한인이 운영하는 미용용품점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남성 한 명이 숨졌습니다. 사건은 지난 19일 오후 3시 20분쯤 이스트 알론드라 길의 한 매장 안에서 발생했습니다. 숨진 40대 남성은 한 여성 고객을 따라 매장에 들어온 뒤 직원과 고객을 상대로 성추행과 폭언, 흉기로 위협하는 행위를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남성이 진열대를 부수고 물건을 던지는 등 난동을 부리자 여성 고객이 자신의 권총으로 경고 사격 후 달려드는 남성을 쏴 숨지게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매장 내 감시카메라 영상 등을 확보해 총을 쏜 여성의 정당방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LA 하일랜드 파크 인근에서 벌어진 경찰 추격전이 사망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어젯밤 9시쯤 도난 차량으로 추정되는 흰색 밴 운전자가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던 중 고속도로에 뛰어내렸고 달려오던 맞은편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이 사고로 110번 프리웨이 양방향이 새벽 2시까지 전면 통제됐습니다. 코카콜라가 옥수수 시럽 대신 사탕수수를 사용한 코카콜라 클래식 음료를 미국 일부 도시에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비용 문제로 옥수수 시럽이 주로 사용돼 왔지만 건강 논란이 이어져 왔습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도 옥수수 시럽을 퇴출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7월 코카콜라 애호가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SNS에 코카콜라 회사가 사탕수수 음료 생산에 동의했다고 밝힌 뒤 석 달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탁 트인 호수비의 아메리칸 시티 청라가 미주 분양을 시작합니다.
각종 쇼핑 및 편의시설과 중고교를 포함한 최고의 교육 환경.
이미 시작된 초대형 부동산 개발 소식과 끝없이 쏟아지는 개발 호재들.
강남까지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지하철 7호선역, 도보 3분 거리, 영종에서 청라, 여의도까지 연결되는 교통 인프라.
아메리칸 시티 청라 분양문의 818-974-4989 818-974-4989.
한국 소식입니다. 종묘에서 사적인 차담회를 했다는 의혹을 받는 김건희 여사가 국가유산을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의혹이 또 제기됐습니다. 이번엔 경복궁입니다. 함께한 사람은 김 여사에게 금거북이를 줬다는 의혹을 받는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입니다. 박하정 기자입니다.
시사인 주진우 편집위원이 어제 SNS를 통해 공개한 사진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과 나란히 서 있습니다. 사진 속 다른 인물 등을 통해 장소를 알아본 결과 경복궁 경회루로 파악됐습니다.
수국이 파열했을 건데요. 피해 복원을 위해서 사전에 뭐 이렇게 답사하는 걸로 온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민주당 이기현 의원실이 입수한 경복궁 관리소의 상황실 근무 일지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VIP로 기록돼 있었는데 지난 2023년 9월 12일 낮 1시 35분부터 오후 3시 26분까지 경복궁 협생문으로 들어와 근정전을 거쳐 경회루와 흥복전을 방문한 걸로 돼 있습니다. 이날 윤석열 전 대통령은 방문하지 않았다고 관리소 측은 설명했습니다.
김 여사는 이른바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을 받는 이배용 전 위원장과 함께 지난 2023년 10월에도 종묘에서 윤 전 대통령 없이 차담회를 한 사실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김 여사 측은 외교 행사 준비의 일환으로 경복궁 행사를 앞두고 사학자인 이 전 위원장의 설명을 들은 거라고 해명했습니다.
외교 행사를 앞두고 사전 답사를 했다는 변명을 하고 있지만 외교부 의전장실이나 그리고 대통령 의전비서관실이 아닌 김건희가 직접 실무를 했다는 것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김 여사 측은 외국 정상 영부인들이 참여하는 한국 아프리카 정상회의 준비를 위해 사전 방문을 했던 거라고 덧붙였는데 해당 정상회의는 김 여사의 경회루 방문 9개월 뒤인 이듬해 6월에야 열렸습니다. SBS 박하정입니다.
민주당의 사법개혁안 가운데 재판 소원 제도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대법원의 확정 판결 뒤에도 헌법재판소에서 한 번 더 판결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 대법원과 헌재 위상 문제도 걸려 있어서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윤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당은 기본권 침해 판결에 한해 제한적으로 재판소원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사법 오판을 막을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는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입장을 묻는 질문에 논의하겠다고 밝혔지만
아직 우리 내부적인 이야기를 못 나눴습니다. 나중에 이야기 다 해서 논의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원은 이미 여러 차례 반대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어제 국감에서도 법원장들은 사심제로 인한 권리구제 지연과 소송비용 증가 등 문제점들과 함께 위헌 시비도 제기했습니다.
헌법이 사법권은 대법원을 최고 법원으로 하는 법원에 속한다고 명확히 규정하고 있는데요.
헌법 101조를 근거로 대법원 위에 또 다른 사법기관은 있을 수 없다는 뜻인데 정작 위헌성을 판단할 헌재는 재판소원에 적극 찬성하며 입법 영역으로 선을 그어둔 상태입니다.
기본권 보호의 측면에서 보다 이상적이지만 이는 입법자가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헌재 사무처장 또한 사심제가 아니라며 위헌 시비를 차단했고 지난 5월 국회에 낸 공식 의견서엔 충실한 기본권 보호를 위해 도입이 필요하다며 재판소원을 도입한 독일, 대만, 스페인, 체코 등 해외 사례까지 제시했습니다. 사법기관의 두 기둥이 180도 정반대 입장을 보이는 건 최고법원의 위상 문제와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대법원과 헌재는 형식적으로 병렬적 지위인데 재판소원이 도입되면 사실상 대법원이 헌재 밑으로 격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번 여당 개혁안엔 대법관 후보 추천위의 당연직인 법원 행정처장을 빼고 헌재 사무처장을 포함하는 내용이 들어가면서 두 기관의 위상을 둘러싼 논쟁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SBS 조인아입니다.
한국에서는 청년 취업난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공개 채용이 줄고 경력자 선호 현상까지 뚜렷해지면서 청년들의 취업은 어느 때보다 어렵습니다. 김혜민 기자입니다.
한 대기업 협력업체가 청년들을 상대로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취업 준비생들은 인사 담당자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며 메모도 합니다.
요즘에 아예 취업을 포기한 친구도 주변에 있고 그리고 계속 도전을 하는데 잘 안 되는 친구도 많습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선 취업 공백을 6개월 이상 경험했다는 구직 청년들이 10명 중 4명이나 됐고 앞으로 채용 기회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는 청년도 응답자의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1년 정도 하고 있어요. 경력을 좀 많이 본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좀 아무래도 좀 신입분들은 좀 넣을 수 있는 데가 많지 않다.
실제로 일자리를 가진 청년 비율은 지난해 5월부터 17개월 연속 줄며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6년 만에 최악의 청년 취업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년 100명 중 절반 이상인 55명이 일자리가 없을 정도로 취업난이 심각하지만 기업들의 인식은 또 달라 75%가 인재 채용이 쉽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단기간에 퇴사하는 직원들이 많고 필요한 능력을 갖춘 인재를 찾기가 어렵다는 이유입니다. 청년들은 취업난, 기업들은 구인난을 호소하는 상황에서 가교 역할을 할 민관협동 채용 박람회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주요 대기업들이 공동으로 채용 박람회에 참여한 건 15년 만입니다.
지금 반도체 슈퍼 사이클을 타는 시기이기 때문에 계속 설비 증설 예정이 되어 있어서 지금 내년 3월까지 지금 한 50명 정도를 지금 채용할 예정이고요.
현장에 참여하기 어려웠던 기업과 청년 구직자들을 위한 온라인 채용 박람회는 연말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SBS 김혜민입니다.
네, 캄보디아에서 숨진 한국인 대학생이 화장됐던 사원에 한국인의 시신이 4구 더 안치돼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중 한 명은 한국인을 캄보디아 범죄단지에 팔아넘긴 혐의를 받아온 범죄 피의자였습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최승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캄보디아 범죄단지에서 고문을 당해 숨진 대학생 박모 씨에 대한 화장이 진행됐던 프놈펜 턱틀라 사원입니다. 턱틀라 사원은 캄보디아 수도권 일대에서 화장시설을 갖춘 몇 안 되는 곳으로 사망한 외국인 가운데 현지의 연고나 가족이 없는 대부분이 이곳에서 장례를 치릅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후 2시 10분쯤 이곳에 안치돼 있던 60대 한국인 남성 A씨의 시신이 화장됐습니다.
That body also is Korean. He died at the hospital. More than 60 something.
이 사원 안치소엔 A씨를 제외하고도 60대 남성 2명과 50대 남성 1명 등 장례를 치르지 못한 한국인 시신이 3구 더 안치돼 있습니다. 이 가운데 50대 남성 B씨는 캄보디아 포이펫 범죄단지에서 한국인을 조직에 넘기는 모집책 역할을 한 혐의로 우리 경찰의 수사망에 포착된 걸로 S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5년 넘게 캄보디아에 체류하며 온라인 사기 범죄에 연루됐던 B씨는 지난 6월 시아누크빌의 한 병원에서 숨진 걸로 파악됐습니다.
외교부는 A씨와 B씨 등 사원에 안치된 4명의 고인이 모두 질병으로 사망한 걸로 안다며 현재까지 이들의 사망 과정에 범죄 연루 정황은 파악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They were dead in the hospital, right?
Yeah.
Not the crime.
No, not a crime.
외교부 관계자는 시신과 유해가 아직 송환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선 대부분 유가족이 송환을 원치 않거나 연락이 닿는 유가족이 없기 때문이라고 SBS에 설명했습니다. 주 캄보디아 대사관은 국내 연고자와 연락을 취하고 장례를 지원하는 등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BS 최승훈입니다.
일본 첫 여성 총리로 선출된 다카이치 자민당 총재가 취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강경 보수로 평가됐지만 일단은 한국에 대한 호감을 표현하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도쿄 문준모 특파원입니다.
高市早苗君を内閣総理大臣に指名することに決まりました。
의회에서 열린 총리 지명선거에서 집권 자민당 다카이치 사나에 총재가 제104대 총리로 선출됐습니다. 사실상 총리 선출권을 가진 중의원 1차 투표에서 237표, 과반을 확보해 결선 없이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지난 4일 자민당 총재가 된 지 17일 만입니다. 26년간 연립정권을 꾸렸던 공명당까지 이탈하면서 위기에 처했지만 선거 하루 전 제2야당인 일본 유신회와 연정에 최종 합의하면서 총리 지명을 사실상 확정지었습니다. 이로써 다카이치 총리는 1885년 일본이 내각제를 시작한 이후 140년 만에 첫 여성 총리가 됐습니다. 강성 보수 성향인 만큼 한일 관계가 다시 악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어젯밤 첫 회견에선 한일 관계 개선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安定的に発展させたい、こんなふうに私は考えております。ですから大統領との間でも会談を希望いたしております。
반한 이미지를 불식시키려는 듯 한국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韓国海苔は大好き、韓国コスメも使ってます。韓国ドラマも見ております。
당장 주변국을 자극하는 행보는 자제할 걸로 예상되지만 최근까지도 독도에 대한 일본의 영유권을 주장하는 등 필요에 따라 언제든 갈등을 이용할 우려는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다음 주 일본을 방문하는 트럼프 미 대통령과 회담한 뒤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하는데 이 기간 이재명 대통령과 첫 정상회담이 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도쿄에서 SBS 문준모입니다.
스웨덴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기후위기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줄이는데 가장 중요한 수단 가운데 하나가 전기화입니다. 모든 에너지를 전기로 바꿔 쓰라는 건데 세계에서 전기화율이 가장 높은 스웨덴을 장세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 10여 개 섬으로 이루어진 도시라 선박이 대중교통 역할을 해왔는데 작년부턴 전기 배터리 충전식 선박이 선보였습니다. 배를 수면 위로 띄워서 날아가듯 운항하는 이른바 수중익 방식인데 수면 마찰을 줄여 에너지 효율을 높였습니다.
So the city wants to get lower costs for operating the vessels and at the same time transition to something that is sustainable.
스웨덴은 전기차 전환율도 세계 최고 수준인데 더 나아가서 이런 선박이나 건설용 중장비까지 모든 운송수단의 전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기화가 확산되면서 전기 요금제도 다변화됐습니다. 전기차 충전 요금이 같은 도시라도 위치에 따라서 2배 넘게 차이가 나는가 하면 충전기를 꽂아두면 매 시간대 바뀌는 전기 요금에 맞춰 가장 낮은 요금대에서만 자동 충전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You can plug in as you usually do, but then algorithms will select the most beneficial.
전기화의 장점은 에너지 효율이 높다는 겁니다. 자동차 엔진에서 기름을 태우면 발생 에너지의 20-30%만 차량 구동에 쓰이고 나머지 70% 이상은 폐열로 사라지는 반면 전기차는 배터리 충전량의 70%가량이 모터 구동에 쓰입니다. 또 발전소 단계에서만 탄소 발생을 차단하면 소비까지 전 과정에 걸쳐 탄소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From fossil-driven engines to electrified transportations, we will reduce 30% of our.
우리나라 역시 전기화가 탈탄소 핵심 수단인데 갈 길이 멉니다. 스웨덴은 수력이나 원전 등 무탄소 전기가 전체 90%가 넘지만 우리는 40% 정도입니다. 특히 화석 연료로 열을 만들어 쓰는 철강이나 석유화학 같은 산업계가 문제입니다. 스웨덴에선 수소와 전기 고로를 이용해 철강을 만들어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수소 환원 제철 산업이 본격화되고 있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관련 연구개발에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SBS 장세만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숨진 한국 대학생들이나 이들을 대상으로 범행을 저질렀던 한국 청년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교차합니다. 보호를 하든 처벌을 하든 이들을 대상으로 한국의 현지 외교 공관이 본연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캄보디아까지 건너간 이후에 어떻든 또 무엇을 했건 이들은 모두 한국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화요일 SBS 뉴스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